드디어 CJ E&M, 임영웅과 100억원 계약 확정. 임영웅이 LG나 하이브의 제안을 무시하고 CJ와 협력하기로 한 이유는? 영웅의 미국, 일본 음악시장 진출 계획으로 폭발적인 팬들. 5일 소속사는 임영웅의 5월 단독 콘서트 메인 포스터를 공개했습니다. 옆을 도도하게 바라보는 임영웅 표정과 함께 은은한 미소를 머금은 얼굴 클로즈업까지 다채롭게 담아냈습니다. 그런데 팬들이 주목하는 것은 바로 임영웅의 포스터에 CJ ENM과 소속사의 로고가 표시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이 작은 디테일을 통해 임영웅이 CJ와 앨범 발매는 물론 전국 21개 콘서트 투어 개최에 본격적으로 협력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임영웅의 소속사는 물고기 컴퍼니이고 신정훈 대표와의 관계를 감안하면 소속사를 옮길 가능성은 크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수백억 원대 계약설이 나돈 배경은 바로 공연입니다. 전속 계약은 물고기 컴퍼니와 유지하며 공연 및 음원 유통 등에 대한 계약만 별도로 체결하는데 그 금액이 500억 원대까지 커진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임영웅이 CJ ENM과 협력한 것에 대해 이 시점에서 그의 꽤 현명한 행보라고 볼 수 있습니다. CJ ENM은 국내 유명 뮤지션들의 해외 진출이 순조로운 오리엔테이션과 육성 분야에서 유명합니다. 임영웅이 전국 투어 콘서트를 열면 최소 10만 명 이상의 관객을 동원할 수 있습니다. 티켓값을 장당 10만원으로 단순 계산해도 매출이 100억 원을 넘는 데다 기본적으로 평균 티켓 가격은 10만원을 훌쩍 넘는다. 여기에 굿즈로 통용되는 MD 상품 판매액 등 추가 매출을 포함하면 한 번의 전국 투어 콘서트로 150억 원가량의 매출도 가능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임영웅이 전국 콘서트를 마치고 2023년 초 다른 K-팝 스타들처럼 미국과 일본 음악 시장으로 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음악적으로 생각하는 면에서 임영웅은 TOP6의 멤버들과 다르다. 작곡가 조영수는 임영웅이 지금까지 작업한 아티스트 중 가장 특별한 아티스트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임영웅의 행보는 동종업계의 선배들에 비해 다소 느리긴 하지만 지극히 확실합니다. 한 앨범이 나왔지만 7개월 동안 준비한 임영웅도 그가 네티즌에게 얼마나 부담을 주는지 충분히 이해했습니다. 팬들은 임영웅이 새 앨범을 성공적으로 발매하기를 바랍니다.
내가 우리 고향이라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내가 여러 도시 많이 다녀봤지만은 춘천이 진짜 살기 좋아. 돈만 있으면. 물론 돈만 있으면 다른 데도 살기 좋겠지만 여기는 그 자연 환경이 되게 좋아.